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실시간 오셨어요. 오랜만은 아니고 일 전? 좀 똑같죠? 이 깨를 만질게요. 이거는 제가 어제 산 폼 치즈문이에요. 예뻐요. 네, 향기는 좀 클로이 향기? 나고, 네, 어? 한가을아 안녕. 일, 어? 한가을아 안녕. 일빠 축하해. 응, 로아니 안녕. 이빠 축하해. 어, 아밍태형 안녕. 음. 세 명이 잘한다. 어, 유자명, 유자명 안녕. 삼빠 축하해. 일빠, 이빠, 삼빠. 아빠 노래 너무 좋아. 응? 응? 너 이, 아, 응, 괜찮아. 헷갈렸다. 어, 뽀슝? 어, 그래, 뽀슝 안녕. 맞다. 썸, 이렇게, 어, 지금 오는 것만으로도 좋은데 뭘. 응. 맞아. 맨날 일찍 오는 것 같아, 한가을아. 너는 거의 맨날. 이, 넌 일 등 아니면 이 등 해. 항상. 치절만 할게. 가만둬야지. 음, 이제 다른 애기 갈게. 아, 오빠? 응. 뭔가, 아, 아, 방금 제가 어디 갔다 왔는데? 보시면. 어, 딱딱하다. 야, 야, 야. 딱딱하다. 어, 그래, 유자명아. 바이바이. 학원? 그래, 알았어. 아, 딱딱해. 응, 딱딱해. 응? 아, 그래? 와, 고마워. 어, 그래, 잘 가. 음. 딱딱한 액계는 이제 그만이고. 유자명이는.
이것도 좀 딱딱해. 이거는 액괴 세트야. 요, 요, 되게 밝게 보이네. 음, 괜찮아, 아민태형아. 이거는 아까 보였던 풍선액괴를 여기 담은 거예요. 이거는 마블링스입니다. 마블링스. 어, 좋아요 눌러내 누가? 고마워. 다, 반모자들이니까. 음, 네, 돌돌돌. 반모자들을 많이 만들면 좋더라고. 그래, 아민태형아, 잘 가. 음. 이번에는 좀 망친 액괴라고 할 수 있나? 젤개인데 액괴를 만들었다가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또 오렌지색으로 보이네? 원래 자몽 슬라임인데. 이거는 왜 이렇게 밝게 보이는 거지? 잠깐요. 어? 윤띵꼬뀨 안녕. 언니였나? <laughs> 까먹었다. 응? 어, 여덟 명이다. 아, 그래, 알았어. 한가라 들어와줄게. 지금 렉 걸리는 게 아니라 내가 화면 그런 걸 바꾸고 있는 거야. 비누방울. 아, 그, 그거 이렇게 바꾸고 있는 거야. 화면에서 완전 초록색으로 보이네? 초록색. 초록빛이 나. <laughs> 뭔가 되게 투명. 이렇게 화면을 보니까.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내가 오늘 느낀데 너무 느낌이 좋아. 응? 응. 펜? 고마워.
마블링이 아주 아름다운 액괴야. 여기선 자꾸 주황색으로 보이네. 원래 이거 자몽색이거든, 자몽색. 어, 세 명으로 줄었네. 잉. 자몽색이거든, 자몽색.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 모슝. 아, 자꾸 내가 윤띵쿠큐라고 했네. 미안해. 썸네일 헷갈려. 뽀슝이구나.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달아주는 거야? 좋아요 두 개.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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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이? 히읗? 히읗이 뭐지? 어, 내 이름에도 들어가는 글자라서. 히읗? 그게 뭐야? 바보, 반모했던 사람인 거 아니나? 전 실시간 다 봐서 반모자 기록해야겠다. 반모면 yes라고 했고 반모 아니면 아니라고 해주세요. 히읗이 뭔가요? 어, 좋아요 두 개네. 와. 응? 나도 기억이 안 나. 여러분 죄송해요. 갑자기 핸드폰이 꺼져가지고. 으흠. 실시간 망했습니다. 한가을아 미안해. 그리고 윤띵국규랑 그리고 보슝아. 음, 이게 전원이 갑자기 꺼졌어. 음, 좋아요 세 개네요. 감사합니다. 음, 어, 음, 안녕? 우리 밥 먹었었나? 밥 먹 했었으면 미안해. 내가 이게 핸드폰이 꺼졌어가지고 자꾸 이래. 내 핸드폰이 꾸려서.
그럼 그냥 반모 하실래요? 십일 년입니다. 그냥 반모 딱 후다닥 해보이는 게 뭔가 편할 것 같아요. 십일 년에요. 아, 아까 사람 많이 들어왔었는데 반모 아니었던 것 같은데 반모 하실래요? 바보로즈님도? 반모자 한다는 거 좋아해서. 위에 게 실제로 보면 되게 예쁜데 카메라 조명이 너무 밝은가 봐요. 진짜 이상하게 찍혀요. 내가 뭔가 자몽색이면서 뽀들뽀들한데 이건 그냥 노란색으로 찍히네요. 마블링은 이뻐 보이죠? 네, 십일 년 잘 부탁해. 십일 년형 잘 부탁해. 삼십칠 세요? 아, 네, 잘 부탁해요. 잘 부탁해. 나이, 아, 아 나이란다. 성별 알려주세요. 네, 남자 반모자 또 생겼네요. 까. 네 명이다. 아까 제 만약 반모자시, 아, 제 반모자시면 아까는, 아까 들어왔으면 죄송합니다. 왜냐면 제 핸드폰이 너무 꾸려가지고 꾸려가지고 그게 별로 안 늙었는데 그런데 왜 아, 오빠 닉네임은 바보로즈네. 아, 루아님 나가버렸네. 응?
그냥 이 액체괴물 소개하고 싶어가지고 킨 건데. 예. 할아버지 아니지, 오빠. 할아버지는 아니고 청년? 그 정도. 뭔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정도는 아니지. 청년이라고, 청년. 아저씨가 아니라. 늙은 건 아니야. 솔직히 삼십칠은 우리 엄마나 오빠보다 많이 나가는데. 얼굴은 되게 젊다고 많이 듣는데 사실 사십 세가 넘은 우리 엄마야. <laughs> 청년이라고, 오빠. 네. 아, 음, 음, 네. 오이님 반모하실래요? 십일 년입니다. 사 학년. 초등학교 사 학년. 사 학년. 삼 학년은 열 살이고 난 사 학년이야. 어, 십일 년이에요, 언니. 아, 그래도 사, 아까 반모자들 삐지면 어떡하지? 이게 금방 꺼졌어. 응, 응, 사 학년. 반모자 기록에 적어놔야겠다. 이따가 적어놔야지. 내 배나. 원래 가, 원래 자몽색으로 보이는데. 발 사이즈? 이백삼십. 너무 큰. 응. 재밌게 노는데 오늘은 친구가 시간이 없고 엄마가 폰업을 했었어. 그런데 엄마가 돌려준 거야, 잠시. 돌려준 거라고 치고는 몰폰이지, 몰폰? 아, 이백삼십이야, 언니도? 오이 언니도?
음. 어? 지금 몇 시야? 어? 아, 저 지금 <laughs> 무슨 영상 올려야 돼요. 액괴 라디오를 로아 언니가 하라는데 제 반모자가 버실이 버전 실시간이고 초키가 초성 퀴즈야. 종이는 있는데 지금 할까? 그런데 나 시간 없어. 영상 올려야 돼. 액괴 라디오 내가 로아 언니가 내 반모자거든. 그 언니가 하라고 했거든. 해보라고. 그래서 사연 제보해주세요. 영상 올릴 거야. 미안해. 버실? 알았어. 그러면 이것만 하고 얼른 올려야지. 그래서 그럼 이것만 하자. 무슨 버전을 할까? 쉬운 게? 왜 그래? 점점점. 아, 재밌을 것 같아서? 응, 재밌어, 엄청. 오이 언니 왜 이래? 음, 언니 무슨 일 있어, 언니? 네 명이다. 사람들이 많이 하, 많아지면 좀 이따가 영상 올려야지. 그래, 나도 미안해. 아까 그거. 아까, 내, 아까 핸드폰에 없어서 꺼졌어. 어, 그래. 그럼 우리 버실하자, 버실. 버실. 무슨 버전 제보 왔습니다. 아!
아! 아무거나? 음, 하고 싶은 거. 음, 그럴게, 진짜. 주제는 내가 하고 싶은 거? 응, 그래. 어, 그거? 오케이, 알았어, 오빠. 그걸로 하자. 그러면 실시간 킨척할게. 안녕하세요, 서해냥입니다. 오늘은 실시간을 켰어요. 아무도 시작. 로즈 점점. 로즈님 왜 그러세요? 안녕하세요, 로즈. 아, 로즈야, 안녕. 로즈 오빠 안녕. 김김도현님 안녕하세요. 아, 지금 버실 중이에요. 버전 실시간. 같이 하고 싶으면 끼워주세요. 폰 주었는데. 안녕. 오이 언니 왜 이래 자꾸. 이렇게 쳐줬어. 거치, 어, 핸드폰? 어, 그래? 응, 어떡해. 거치대가 이 모양이야. 아니지? 그렇구나. 어. 나는 에스 세븐, 갤럭시 에스 세븐인데 가짜예요, 이건. 아, S, 갤럭시 에스 세븐은 제 진짜 폰은 맞는데 지금 제가 하다는 건 가짜예요. 갤럭시 에스에잇으로, 아니, 갤, 에스에잇 플러스로 샀어.
음, 아무도 답장이 없네. 아, 심심. 음, 끌까요? 그냥? 왜 이렇게 답장을 안 해주시지? 음. 여러분 아무도 댓글 안 다네요. 전 그리고 이따가 실시간 또 킬 겁니다. 그 사연 제보 받는다고. 네 명이네. 예. 그럼 저 이제 끌게요. 안녕. 이따가 또 킬 거예요.